음, 진짜 여러 가지를 했네.
안녕하세요. 칼림바 초보 폴카 언니인데요. 아까 한 번에 사고를 치고 나서 <laughs> new 세팅입니다. 여기 칼림바를 치기 위해서 여기 D, B, G, E 이렇게 써 있거든요. 번호랑. 이걸 잘 보기 위해서 스티커를 이렇게 넣어주셨어요. 그런데 아, 아까 그 쪼로록 붙여놨던 그 사진이 없네요. <laughs> 요 위에다가 이렇게 싹 붙여놨는데 칠 때 보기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다시 다 떼고 이렇게 요 높이에 맞춰서 다시 붙일 예정입니다.
또 안 되네. 희한하네.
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옆에 악보 치시는 선생님들이 있는데요. 시끄럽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<laughs> 잡음 일, 잡음 이를 담당하고 계신 두 분이 계십니다. 얼굴이 미인이신데 얼굴은 뭐 안 밝히시겠다고 하니까 감춰드리는 걸로. 숨소리만 <laughs> 들으십시오. 손가락 소리랑 숨소리만 들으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
오, 좀 뭔가 좀 알 것 같아. 좀 되고 있어. 아까 했던 실수들이 좀 줄었어. 음. 저 오늘 생일이라면서요.
네, 오늘 생일이에요. 깨알 홍보.
아니, 생일인데 뭐 연주를 해줘야 되나?
아, 예, 연주해 주십시오. 얼른 하던 일 다 멈추시고 생일 축하합니다 이런 거.
그러네.
야박합니다. 생일인데.
그러게. 아, 그래서 오늘 식구들이 회식을, 하- 외식을 하는구나.
네, 네, 그래야죠.
생일이라.
눈치 봐가지고 안 되겠으면은 시켜 먹어야 되는 거죠. 그죠?
음,
거리가 휑하고 뭔가 <laughs> 식당에 못 갈 분위기다 그러면은 이제 뭐 시켜 먹어야죠 뭐.
그러게.
자, 이렇게 일, C, 도를 기준으로 이렇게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시기를 칼림바는 공평하게 왼쪽 오른쪽을 한 번씩 쳐야 올라간다고 합니다.
네.
저는 피아노를 배울 때 이렇게, 이렇게 순서가 가잖아요.
음.
자꾸 이런 식으로 뭔가 계산이 되는 거죠, 머릿속에서. 그래서 너무 칼림바가 싫었습니다. <laughs> 왜 자꾸 왼쪽을 왔다 갔다 해야 되는지. 아, 왼손은 보통 잘 놀고 있거나 반주를 맞추는 피아노였는데 이 메인 연주를 해야 되다니 아주 낯선 악기입니다. 자, 요거 마치고 저에게 아마 연, 멋진 연주를 해주실 거예요. 왜냐면 생일이니까요. <laughs> 안 해주면은 일 년 동안 내년 생일까지 뭐라 뭐라 하겠죠. 제가 선물을 못 받았다며.
그러게.
자, 됐습니다. 짠.
마디를 좀 확장할 수 있는 방법은 없나? 선생님?
마디 하나만?
네 마디가 이렇게 모아줬어. 이거를 좀 넓힐 수 있나? 예를 들면 얘네는 이렇게 했는데
아, 마디수가 안 맞아서.
하나 둘 셋 넷 하나 얘도 하나 둘 셋 넷이잖아.
음,
얘 네 마디도 좀 이렇게 넓게 퍼지게 한다는 거지.
음. 얘가 똑같이 네 마디면은 얘가 딱 끊어.
음.